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at you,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하루 30분 영어에 투자하세요.
안녕하세요. 전화로 배우는 데일리 잉글리시 튜터 윤소영입니다.
Trying to
오늘 점심은 맛있게 드셨나요? 저는 김치찌개랑 계란말이를 먹었습니다. 저는 한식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사실 중식, 일식, 양식, 한식 다 좋아해요. 먹는 얘기는 그만하고 데일리 잉글리쉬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hesitate no more, no more. It cannot.
Seen a vision in a boy, then we committed.
Hello everyone! 여러분의 전화 영어 튜터 소영입니다. 여러분은 외국인이랑 얘기해 본 적 있으세요? PD님은 여행을 가서 현지 사람에게 말을 걸었다가 아무도 못 알아들어서 그 뒤로 한마디도 안 했다고 해요. 수업 시간에 배우는 영어 표현과 실제 외국인들이 쓰는 영어 표현이 많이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해외 드라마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아요. 데일리 잉글리시의 첫 번째 Listen and Guess. 오늘은 원어민이 즐겨 사용하는 영어 감탄사에 대해 소개해 드릴 거예요. 첫 번째 영어 표현은 바로 어입니다. 어는 연민 또는 동정심을 느끼거나 귀여운 걸 봤을 때, 위로할 때, 실망했을 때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한답니다. 한국에서 사용하는 비슷한 단어로는 와, 아이고, 에이, 오 이런 감탄사를 예로 들 수 있겠네요. 여기서 재밌는 건 W를 많이 붙일수록 감정을 더 강조함을 뜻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알아볼 영어 표현은 nah입니다. No도 아니고 nah라니 무슨 뜻인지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Nah는 no 대신 사용하는 구어체 표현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흔히들 알고 계시는 no보다는 주로 비격식적 상황에서 사용된답니다. 미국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nah로 대답하는 장면을 종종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표현 배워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No 대신 nah를 사용하니까 뭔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는데요. Nah는 친한 사이 가벼운 부정의 표현이라면 no는 일반적으로 그냥 흔히 사용하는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nope는 단정적이고 강한 표현입니다. 이렇게 구분하니까 어떤 차이인지 이해하기 쉽죠? 마지막 표현은 ew입니다. 한국말로 하면 우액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뜻은 징그럽다, 이상하다, 싫다 등이 있습니다.
진짜 토가 나올 것 같아서 쓰는 표현이라기보다는 가볍게 감정을 표현하려고 많이 사용해요. 예를 들어 친구가 나 오늘 똥 밟았어 라고 말한다면 Ew! 이렇게 말이죠. 이 표현도 영화에서 정말 많이 나온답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원래 아는 만큼 들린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영어 드라마를 보다가 이 표현이 나온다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외에도 다양한 표현들이 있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알려드리면 머리 아프잖아요. 그럼 잠시 쉬어가는 겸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더 잭슨 5의 I Want You Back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광고나 TV에서 들었던 노래를 찾고 싶은데 잘 기억이 안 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며칠 전에 어떤 노래를 찾고 싶어서 며칠 동안 유튜브로 계속 찾아봤는데도 도저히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지식인에 글을 올렸더니 이상한 노래를 찾아주더라고요. 노래는 한 소절만 기억나는데 제목은 모르고 이럴 때 정말 답답하지 않나요? 카페에서나 길을 가다가 갑자기 좋은 노래 나오면 노래 끝나기 전에 얼른 어플로 노래 찾아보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도 공감되시죠? 사실 제가 찾던 노래가 방금 들었던 에드시런의 Antisocial이었어요. 휴, 정말 찾기 어려웠답니다. 그럼 두 번째 코너인 팝팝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배웠던 nah 기억나시죠? 벌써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사실 이 표현이 블랙핑크의 노래 Love to Hate Me에서도 사용되었는데요. 그럼 제가 그 부분을 읽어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Wake up, yeah. Make up, maybe. I need you? Nah. I've been good lately. Blowing up, working busy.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제가 한국어 뜻과 함께 다시 읽어드릴 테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Wake up, yeah. Make up, maybe. 아침에 일어나 메이크업은 생각 좀 해보고. I need you? Nah, I've been good lately. 네가 필요하냐고? 사양할게. 요새 잘 지내고 있거든. Blowing up, working busy. 내 휴대폰을 울려대고 난 일하느라 바쁘니까. 한국어 뜻과 같이 보니 굉장히 시크한 노래인 것 같네요. 영어로만 되어 있어서 그냥 들을 때는 잘 몰랐거든요. 그리고 외국 팝송도 아닌 블랙핑크 노래에서 이 표현이 쓰였다는 게 조금 신기했어요. 그만큼 흔하게 쓰인다는 거겠죠?
이 노래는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최근 노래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데일리 잉글리시의 마지막 코너인 Falling with Clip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드라마나 영화가 아닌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미 팰런 쇼 다들 들어보셨나요? 해외에서는 정말 유명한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작은 코너인 Ew를 소개할 때 사용되는 인사말인데요. 제가 이 영상 보고 정말 많이 웃었거든요. 여러분들 실제로 이 영상 보시면 빵 터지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사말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아까 배운 ew 기억하시죠? 대화문에 나오니까 잘 들어보세요. Hi everyone, welcome to Ew. I'm Sarah, and if you're wondering, and that's Sara with no H, because H's are ew. 여러분, 이해가 잘 안 가신다고요? 그럼 제가 해석과 함께 들려드릴게요. Hi everyone, welcome to Ew. 모두들 안녕. Ew에 온 걸 환영해. I'm Sarah, and if you're wondering, and that's Sara with no H, because H's are ew. 전 세라고요. 스펠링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SARA입니다. 왜 H는 없냐고요? H는 ew 하잖아요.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대화문 잘 듣고 오셨나요? 저도 유튜브 클립으로 나와 있는 지미 팰런 쇼를 가끔 보긴 했었는데요. 정말 재밌더라고요. 아, 최근에는 방탄소년단이 다녀갔다고 하는데요. 그럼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지미 팰런이라는 사람이 토크쇼를 이끌어가는데 굉장히 재치있고 유머 감각이 뛰어난 사람 같았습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프로그램을 찾아보자면 유재석이 하는 놀면 뭐하니가 있겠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국에서는 MC 혼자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외국에서는 지미 팰런 쇼, 엘렌 쇼, 지미 키멜 쇼 등 다양한 인터뷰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이것 또한 문화의 차이 때문이겠죠? 오늘도 어김없이 마칠 시간이 돌아왔네요. 약간 아쉬우니까 노래 마지막으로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Think of me if ever you're afraid. He said one day.
벌써 끝날 시간이 다가왔네요.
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그럼 데일리 잉글리시는 이쯤에서 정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I tried to be chill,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오늘 데일리 잉글리시를 다시 듣고 싶다면 유튜브와 다우미디어 홈페이지에서 찾아 들을 수 있습니다.
Now I'm trying to get back. Before the cool done run out, I'll be giving it my best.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이예진 PD 수고 많았고요.
This and nothing's gonna stop me but divine intervention.
저는 여러분들의 전화영어 튜터이자 데일리 잉글리시 DJ 윤소영이었습니다.
I reckon it's again my turn to win some or learn some, but I won't hesitate no more, no more.
다음 주에는 아플 때 사용하는 영어 표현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Thank you. See you soon.
It cannot wait.